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에서 스마트폰 코인 채굴 앱 10가지를 운영 중인 블로거 스마트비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TimeStope의 KYC action 인증입니다. 한국 모바일 마이닝의 강자 TimeStope는 지난 10월 5일부터 KYC action 인증에 들어갔습니다. 액션 인증은 KYC 인증을 받을 때 사용자가 특정 제스처를 취하는 영상을 남겨 다중계정 등 부정 사용을 막기 위해 도입한 인증 방법입니다. TimeStope는 개발진이 모인 베트남에서 그간 코로나 확산 여건 속에서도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서 고심 끝에 KYC action 인증을 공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간 TimeStope는 블러드라는 기존 시스템을 확장해서 그 이력이 4년에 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사용자는 전세계 130만 명 이상이며 iOS의 애플리케이션 공급은 4차 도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울러 채굴량은 하루 14.4개, 추천인마다 9.6개의 추가 채굴량을 주고 본인과 추천인 모두 KYC 인증을 받아야만 타임코인을 더 많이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가 채굴하실 때는 F타임을 받게 되고요. 금번 KYC 인증을 받으시면은 타임 생태계 내에서 주축으로 쓰이는 S타임으로 전환이 1대1 전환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확보한 타임코인으로 메타버스를 지향하는 TimeStope 생태계 내에서 주축인 타임랜드의 구입과 이를 이용한 투자를 통해서 마이너들에게 보다 많은 코인 확보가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TimeStope의 사용자는 참 다양합니다. 그래서 두터운 매니아층을 형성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타임코인의 사용성 확장을 위해서 게임 산업, 광고, 타임랜드 등 활용 방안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나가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보이기도 합니다. 금년도부터는 매년 10월 10일마다 반감기를 주는 것으로 TimeStope 관계자는 커뮤니티에 언급을 하였고, 향후 채굴량 감소와 함께 타임의 가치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TimeStope 내에서 반감기가 없는 타임랜드의 중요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타임랜드 구입은 현재 2100개 이상의 L타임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타임랜드의 가격은 하루당 1타임씩 증가가 됩니다. 이때 유저가 타임랜드를 구매하면 사용자에게 반감기가 없이 매일 1타임씩 지급하여 타임코인 채굴과 함께 타임을 확보하는 가장 좋은 수단입니다. 가입을 위한 앱 링크를 공유합니다.
KYC action 인증과 관련해서 TimeStope 우열님께서 카톡방에 게시한 글을 본 블로그의 하단에 게시하였습니다. 저도 KYC action 인증을 10월 6일 오후에 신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인증을 받는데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유료 옵션 및 무료 옵션이 있는데 저는 시간이 좀 더 소요되더라도 무료 옵션으로 진행합니다. KYC 인증은 사용자들이 그간 채굴해온 코인을 확정하면서 상장 이전에 유통 물량을 확정해 나가는 작업의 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물론 사용자들도 KYC 인증에 대해 관심이 높습니다. 통상적으로 인증 이후에는 자체 지갑 또는 시장에 공급되어 있는 트러스트 월렛 등 지갑 등을 통해서 인증받은 코인을 보내고 매매는 이를 다시 자체 거래소 또는 업비트 등의 거래소로 보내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KYC 인증 작업이 중요한 만큼 신뢰성 또한 높게 진행되어야 하는데요. 일부 국가에서는 증명서라든가 인터넷 여건, 개별 국가가 갖는 시장의 열악성 등을 고려해서 근본 인증은 다양한 체계를 갖고 작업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유료 옵션 부분에는 인력 투입도 있어서 비용이 발생되는 것으로 추측해 봅니다. 얼마 전 이글 네트워크도 1000만 유저의 KYC 인증을 진행해 왔는데요. KYC 인증을 하다가 내년 1월 1일에 다시 인증하는 것으로 공지하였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KYC action 인증을 통해서 사용자가 확보한 추천인 5명이 인증을 완료하게 되면 타임랜드 하나를 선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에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채굴 전 과정에서 발생되는 정보, 성명, 유저의 아이디, 비밀번호, 인증번호 이러한 정보들은 꼭 기록해서 파일로 만드시고 이를 개인 메일, 카톡 등 여러 곳에 보관하는 백업 습관을 꼭 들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핸드폰의 고장, 분실, 내가 사용하는 이메일 서비스 회사의 서버의 중단 등 일상생활 속에서 정보를 잊게 되는 변수는 다양합니다. 정보의 백업은 디지털 자산을 확보하는 마이너의 기본 자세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증 신청 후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의 사진을 촬영하게 됐는데 첫 번째는 촬영 전 주어진 그림대로 제스처를 취하고 찍는 셀카 사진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사진은 증명서를 들고 찍은 셀카 사진입니다. 세 번째는 증명서에 대한 촬영입니다. 촬영하는 증명서가 위아래 줄 안에 꼭 들어가도록 사진을 찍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사진 촬영 시 난반사가 있으면 이름이라든가 얼굴 등에 반사가 되어서 형광등 밑은 촬영 조건으로는 안 좋습니다. 따라서 낮 시간대에 거실 등에서 촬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촬영하는 증명서가 한 장인지 두 장인지 묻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여권을 사용했는데요. 한 장짜리로 체크해서 완료하였습니다. 신청을 완료하니 반짝임 없이 깔끔한 예전 채굴 화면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번 인증 안내를 보시면 타임을 기존 마이너가 이미 선점했다고 TimeStope 진입에 주저하실 신규 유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TimeStope 가입자는 전세계적으로 130만 명, 이중 국내는 10만 명 수준으로서 규모는 아직 적습니다. 그리고 주요 생태계인 타임랜드는 팔린 곳이 1%도 아닌 0.5%도 안됩니다. 타임스토프의 지속적인 채굴은 필요하고요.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리 남은 타임스토프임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다시 앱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카카오톡에서 TimeStope 관계자분께서 남겨놓으신 글입니다. KYC 액션 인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옵션 하나입니다. 첫 번째로 출석 점수 300점을 확인합니다. 구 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보석 모으기 광고 시청을 5번을 봅니다. 보석을 클릭하여 액션 KYC를 클릭을 합니다. 홈 화면에서 조금 기다리면 KYC 마크가 깜빡입니다. 마크가 안 보일 땐 앱을 닫고 다시 접속을 합니다. 스텝 1 단계에서는 먼저 나오는 사진 모양 그대로 액션을 취하신 후 사진을 촬영합니다. 스텝 3 단계에 사용할 서류로 사진 촬영을 합니다. 스텝 3 단계는 인증 서류가 한쪽 면이면 1번, 양쪽 면이면 2번을 선택한 후 진행을 합니다. 로딩이 길어져도 기다리면 완료가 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홈 화면에 모래시계가 나오면 인증 대기 모드가 됩니다. 옵션 두 번째입니다. 광고를 볼 수 없거나 출석 점수가 부족하거나 해서 KYC 액션을 빠르게 하고 싶으실 때 Fast KYC를 신청합니다. 소액 결제가 필요하며 보석 광고 시청 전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선적으로 KYC 인증이 처리됩니다. 결제 수단은 나라마다 틀리며 결제 대행사인 구글에서 정하는 대로 진행이 됩니다. 만약 실수로 KYC 액션 절차를 잘못하여 거부되어도 다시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옵션 3번입니다. 오포엘 이벤트 조건으로 3000개의 다이아몬드 모으기가 끝나고 미션을 완료한 개수가 5개여야 합니다. 조건이 갖추어졌는데 KYC 액션이 진행되지 않으면 다음날 출석 체크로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Timestope에서 오포월이라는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Timestope와 게임 업계가 개별사마다 이제 연대를 해서 협업을 해서 그 게임사에서 주어지는 미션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타임과 1대1 교환 비율을 갖는 다이아몬드를 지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미션을 끝내게 될 경우에는 그 미션을 완료한 개수 5개, 그리고 그 총 모아놓은 다이아몬드 개수가 3000개 이상이면은 KYC 인증을 보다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로 추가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퀵 서비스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옵션 1번을 선택한 회원이 더 빠른 인증을 원할 때에는 소액 결제를 하면 3일 이내 처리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고 액션 동작을 실수로 하여 거부가 될 때에는 계속 빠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기타 사항입니다. 첫 번째, 나이지리아 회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권 기간이 만료된 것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 갱신받아야 한답니다. KYC 인증 통과 대기 시간은 Fast KYC 신청자, 그리고 퀵 서비스 신청자, 일반 신청자 순으로 진행이 되며 일반 신청자는 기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해 달라는 내용을 공지하였습니다. 예, 오늘 그 Timestope에 대한 KYC action 인증에 대한 그 내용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혹시 TimeStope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앱에 직접 들어가서 내용을 좀 제가 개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그 Timestope의 본 화면으로 들어갔는데요. 보면은 KYC 인증을 받을 때 그 출석 점수 300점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는 매일 아침 9시부터 다음날 아침 9시가 되기 전까지 출석 그 버튼을 눌러주면은 그때마다 출석 점수 2점을 주게 됩니다. 일단 출석을 하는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달력 모양의 표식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매일 오늘은 제가 벌써 눌렀는데요. 해당 날짜가 되면은 그 날짜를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날짜마다 받은 그 점수가 이제 제각각인데요. 기본적으로 출석 점수는 2점을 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본 화면에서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그 보너스 출석 점수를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면은 플러스 1점이 가산이 돼서 출석 점수가 3점이 됩니다. 아울러 출석 점수를 추가적으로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본 화면에 있는데요. 보시는 그 선물 상자가 있습니다. 이 선물 상자가 거의 1시간마다 한 번씩 발생되는데요. 통신 환경에 따라서 그 시간이 약간 delay가 있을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물 상자를 한번 또 눌러보겠습니다. 이 선물 상자를 눌러보면은 광고 보기가 있습니다. 광고가 한 30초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이 광고를 보고 난 다음에 보면은 다이아몬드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 기프트 선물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달력 모양으로 1점이란 부분이 있고 어떤 건 5점, 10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물 상자를 눌러서 추가적인 출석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보석으로 그려진 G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광고 보상으로 A타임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그 타임 생태계 내에서는 뭐 F타임이라든가 A타임이라든가 S타임이 있는데 이게 모두가 다 각각 1대1로 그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광고 보기를 통해서 최소 0.1개의 타임 또는 최대 50개까지의 타임을 그 확률에 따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맵 형태의 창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 부분을 당첨이 되시면은 타임랜드에서 가장 소중한 타임랜드 하나를 받게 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워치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요. 광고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그 세 줄의 선을 눌러 주시면은 그 TimeStope에 대한 전체적인 현황을 볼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방금 전에 KYC 인증에 대한 설명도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광고 5번을 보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00점의 출석 점수를 받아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옵션 1번으로 KYC action 인증을 사용한 경우에 퀵 서비스를 신청을 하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인증 절차를 단축을 시켜준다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보면 이제 4,600원의 금액이 소요가 되게, 퀵 서비스인 경우에는 4,600원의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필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그 개인정보에 대해서 백업하라는 습관을 들이라고 당부를 드렸었는데요. 이 프로필에 보시면은 공개키 복사하기, 그 다음에 개인키 복사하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복사한 내용을 개인의 메모장에다가 복사해서 갖다 붙여 놓으면은 나중에 TimeStope에 대한 그 앱에 대한 재로그인이 필요할 때 이런 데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아울러서 나중에 그 TimeStope가 상장을 하게 된다면은 각자의 지갑으로 보내는 그 개인키의 용도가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인증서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만들었던 공개키와 개인키가 TimeStope 앱에서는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이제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가급적으로 인증서 부분을 누르지 마시고, 혹시 외부와 교류를 하다가 나의 그 공개키가 타인에게 유출이 되었을 경우에는 그때 인증서 버튼을 다시 눌러서 다시 새로운 공개키와 개인키를 만들어주면 됩니다.